네, 안녕하세요. 홈투어TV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원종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3룸과 4룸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저는 오늘 4룸 타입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일단 분양가는 4억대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입주금은 5천만 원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현장의 가장 큰 메리트는 바로 주차 공간인데요. 처음에 이 현장에 들어와서 보면 다들 주차가 너무나도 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고 깜짝깜짝들 놀라세요. 그만큼 지상 1층에 자주식 주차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현장이라는 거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변의 인프라 또한 굉장히 훌륭한데요. 고강 선사 유적 공원까지 도보 7분이면 도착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재래시장, 준종합병원, 식자재마트 이런 것들도 잘 갖춰진 동네라는 점 설명해 드릴게요. 초, 중, 고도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초등학교도 도보 7분이면 통학 가능한 학세권 우수한 현장이라는 것까지 설명해 드리고요. 서해선 원종역까지도 도보 10분이면 이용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라는 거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고요. 경인고속도로도 인접해 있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기도 아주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전실부터 한 번 더 꼼꼼히 살펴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도 굉장히 쓰임있게 잘 나왔다고 설명해 드릴 수 있는데요. 신발장 공간이 무려 6칸이나 나옵니다. 바닥은 띄움 시공으로 또 되어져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편하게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반짝반짝한 폴리싱 타일로 잘 시공이 되어져 있네요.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그리고 스윙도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거실 폭 4200이나 나옵니다. 그만큼 굉장히 넓은 거실이라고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네, 이쪽 아트월 부분에는 75인치에서 80인치 정도의 TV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아트홀에는 4인용 소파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길게 기역자로 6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두실 수 있을 만한 공간 확보됩니다. 그리고 위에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진 모습입니다. 층고까지 높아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한층 더 거실 넓어 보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공기순환 장치까지 시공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뒤편에 창이 또 굉장히 넓게 시공이 잘 해놨어요. 그리고 앞에 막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뻥뷰라고 설명해 드릴 수 있는데요. 그만큼 앞에 조망권도 잘 확보가 되어져 있다 설명해 드릴 수 있는데요. 햇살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환기까지 잘 되는 거실입니다. 그러면 반대편 주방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져 있어요. 네, 일자형식으로 잘 이루어져 있는데요. 위에 상부장 우드톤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잘 시공된 모습이고요. 밑에 하부장은 화이트톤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뒤에 싱크볼 굉장히 넓게 시공이 잘 되어진 모습이고요. 옆에 3구 전기 쿡탑 시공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광파 오븐 또 시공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다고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도 다 수납 공간이라는 점 설명해 드리면서 수납 공간 굉장히 많습니다. 넉넉하다는 거 설명해 드리고요. 여기는 이제 양문형 냉장고 아니면 3단 비스포크 냉장고까지도 충분히 두실 수 있을 만한 냉장고 공간 확보된다는 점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또 이렇게 넓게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휴대폰 뭐 이런 거 보관하시고 이제 배터리 충전하실 수 있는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네요. 네, 굉장히 좋죠. 그리고 여기 식탁 아래도 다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바로 왼편에 안방 보러 가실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3300, 3400의 폭이 나오는데요. 안쪽에 또 숨은 공간이 있어서 폭은 훨씬 더 넓다는 거 설명해 드릴게요. 네, 여기는 이제 큰 킹사이즈 침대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옆면에 이쪽에 뒤로 돌아서 TV 설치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창까지도 이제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나져 있는데요. 햇살 굉장히 잘 들어오고 환기 잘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들어가져 있네요. 그리고 반대편에 이렇게 화장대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따로 만들어져 있어서 화장대 의자 하나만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대 또 따로 구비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안쪽에 숨은 공간 이렇게 또 나오는데요. 여기는 이제 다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시스템 장이 꾸며져 있어요. 공간이 꽤 넉넉해요. 네, 옷 충분히 많으신 분들도 여기 다 옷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창이 나져 있어요. 그래서 옷 습하지 않게 보관 가능하다는 것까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부부 욕실 보실게요. 부부 욕실 공간이 메인 욕실 공간처럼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파티션까지 설치가 된 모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수납장, 선반 거울, 변기, 세면대까지 꼼꼼하게 아주 알차게 잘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2900, 2400의 폭이 나오네요. 두 번째 방도 꽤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자녀방으로 예쁘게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싱글 침대 하나 놔주시고 앞에 공부방 책상 놔주시고 그리고 옷장은 이렇게 따로 또 수납장이 있습니다. 네, 옵션인데요. 그래서 옷장 따로 두시지 않아도 될 것 같죠. 네, 옷장까지도 이렇게 놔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용도실 보실게요. 다용도실 공간도 역시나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네, 근데 여기는 또 따로 수전이 만들어져 있지 않아서 세탁기와 건조기 두시는 것보다는 잔짐 보관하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환기창 굉장히 넓게 시공이 잘 되어져 있죠. 네, 넓은 사이즈의 다용도실이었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2600, 3500의 폭이 나옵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자녀분 방으로 사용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앞부분에는 이제 책상 만들어 주시고 옆쪽에 이제 싱글 침대 하나 예쁘게 놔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햇살 잘 들어오는 따뜻한 세 번째 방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네 번째 방 보실게요. 네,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2500, 2700의 폭이 나오네요. 마지막 방은 다용도실을 따로 포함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수전이 놔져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어떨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옆면에 다용도실 소개해드릴게요. 네, 다용도실 옆에 보일러 실외기까지 시공이 잘 되어져 있고요. 수전이 이렇게 놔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세탁실로 쓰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죠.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두고도 충분히 잔짐까지도 보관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네, 위에 환기창 역시 아주 크게 넓게 잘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현장의 가장 좋은 점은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보러 가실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이렇게 욕조가 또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욕조 찾으시는 분들 요즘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 현장에는 욕조가 시공이 되어져 있네요. LED 조명이 들어간 거울, 그리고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공간 넉넉하게 잘 확보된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네, 이 현장 잘 둘러보셨을까요? 3룸과 4룸 타입으로 이루어진 전세대 아파트 등기 현장이었습니다. 주변의 인프라도 굉장히 잘 되어져 있어요. 공원이며 재래시장이며 식자재 마트며 대형 병원이며 잘 갖추어져 있다는 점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고요. 학세권도 우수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도보 이용 가능한 원종역까지 도보 10분이면 가능합니다. 서울 진입로도 잘 확보되어져 있어서 경인고속도로까지도 진입이 아주 수월하다는 점 강조해서 설명 한 번 더 드리고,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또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에.